안녕하세요. 10월 15일 목요일 아침 건강한 5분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시편 22편 1절부터 22절까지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리고 저는 1절부터 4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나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의지하였사오니 나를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나의 원수들이 나를 이겨 개가를 부르지 못하게 하소서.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려니와 까닭 없이 속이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보이시고 주의 길을 내게 가르치소서. 아멘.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가 완화됨에 따라서 돌아오는 주일부터 제가 주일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여러분 사모함을 가지고 함께 빠짐없이 나와서 예배하길 바라고요. 어제부터 우리가 새벽 기도회를 다시 시작하였지만 피치 못할 사정으로 오지 못하시는 분들, 여건이 여의치 못한 분들을 위해서 건강한 5분은 계속해서 진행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짧은 시간이지만 말씀 보시면서 오늘 하루를 승리하는 힘을 얻으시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25편은 다윗의 시로 알려져 있고요. 어떤 특별한 사건이나 배경을 특정 지을 수 없는 그런 내용입니다만, 내용상으로 볼 때 비탄시, 슬픔과 탄식의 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다른 시들과는 달리 일반적인 비탄시들은 주로 고난이나 자신이 어떤 범죄한 것 때문에 탄식하고 그래서 이 어려움으로부터 나를 건져주실 것을 이렇게 요구하고 있지만, 특별히 25편은 그 중간 부분이 조금 내용적으로 다릅니다. 이 고난 중에서 나를 교훈해 주십사, 나를 가르쳐 주십사. 고난에서 오는 어떤 유익함이 분명히 있다. 그렇게 다윗은 고백하고 있죠. 오늘 읽었던 1절에서 4절까지 짧게 보면 어떤 이 고난에서 이거 헤어나올 수 있는, 고난을 이겨낼 수 있는 한 가지 팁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하나님만 우러러 본다라는 겁니다. 1절에서 여호와여 나의 영혼이 주를 우러러 봅니다 이랬고요. 3절에서도 주를 바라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지 않는다 그랬고요. 또 읽지 않았습니다만 15절에도 내 눈이 항상 여호와를 바라본다 이렇게 고백되어져 있습니다.
항상 주님을 향한다. 눈을 떼지 않겠다는 거고요. 모든 집중을 하나님께만 한다는 것이고요. 모든 시선을 하나님께만 고정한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원수들은 다윗을 방해하고 그 눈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도록, 그 눈이, 그 시선이 하나님으로부터 떨어지도록 괴롭히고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전히 다윗은 하나님만 바라보겠다 이렇게 고백하지요. 우리가 농구 경기에 보면 자유투를 얻어서 볼을 던질 때 상대방 골대에 있는 팬들이 막 야유를 보내고 뭔가를 흔들고 방해하지요. 원수들이 마치 그와 같다는 겁니다. 골을 넣으려고 하는 선수를 방해하는 것처럼 다윗을 방해하고 있지만 그는 여전히 하나님께만 시선을 고정했습니다. 마치 경주마들이 다른 데 보지 않고 목표물을 보고 나아가는 것처럼, 또 외줄타기 하는 사람들이 시선을 고정하고 마치 줄을 타고 있지만 평지를 가는 것처럼 안전하게 거하는 이유는 그 시선을 목표물에만 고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시선은 어디로 향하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괴롭히는 많은 것들로 인해서 내 시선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시인은 당당히 말하죠. 오직 눈을 하나님께만 고정한다. 내 시선을 주님께만 고정한다. 이것이 고난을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이고 또 이것을 고난 극복의 팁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히브리서의 기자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했습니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봄으로 하나님께만 우리의 시선을 고정함으로 모든 어려움들을 넉넉히 이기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